안녕하세요 여러분, 태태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원가는 7만원이고 팔가는 2만원인 약 4배의 놀 램박을 들고 왔고요. 택배비는 따로 추가해 주셔야 되고 계좌는 농협이랑 카카오뱅크 가지고 있습니다. 진짜 엄청 푸짐하게 들어가고 보시면 정국 오빠 반슬까지 들어가요. 구매하시면 엄청 엄청 이득이시고 바로 구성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은 영상 찍기 전에 손소독제가 아니라 그냥 아예 손을 씻고 왔고요. 지금은 물기가 다 마르긴 했는데 손 씻고 포장할 때도 제가 소독약이래 소독젤 바르고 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일단 이거는 유한님 출처 한 세트씩 들어가요. 계란찜님 출처, 쩡민님 출처, 쩡민님 출처고 여기부터는 쭉 제 출처예요. 아이고. 이게 다 같은 도안어분 도안이라서 그냥 거의 시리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 배송은 최근 구매하신 분들은 대부분 다 제가 3일 내로 거의 다 배송을 갈 것 같아요. 이거 램박 올리고 어차피 바로 배송 가야 돼서 램박을 올리고 보니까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실 때는 이미 간 후겠구나. 이렇게 영상을 찍고 바로 또 택배를 보내러 갑니다. 하필이면 집 근처 그 기기가 고장나가지고 또 멀리까지 가야 돼서 <laughs> 고쳐질 때까지는 원래는 거의 맨날 배송을 갔었는데 이제 한 3일에 한 번, 4일에 한 번 정도밖에 못 갈 것 같아요. 기계가 고쳐지면은 당일 배송에서 최대 한 3일 정도밖에 안 걸리게 배송해드립니다. 아이고. 그러면 이제 다음 물품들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 출처 떡메모지 한 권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핀버튼들, 팬아트고요. 시리즈입니다. 남준오빠, 정국오빠, 태용오빠 들어가고 렌티큘러 제출처 한 장씩 들어가요. 그리고 이건 인생 네컷 한 세트, 그리고 미니 슬로건도 한 세트 들어갑니다. 그리고 남준오빠 얼박튼 들어가고요. 제출처 슬로건들, 그리고 이건 애끼님 출처 들어갑니다. 이제 반슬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겉에는 하자가 없고 안에도 하자는 없어요. 제가 이거를 사용한 적이 없어가지고 하자는 없고 거꾸로 아니에요. 특전이 아마 원래 손거울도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손거울은 없고 이렇게 포토카드 도무송이 있습니다. 이렇게 특전 들어가 있고 슬로건은 진짜 탄탄한 재질이에요. 이게 이렇게 정국 오빠 이름 써져 있고 콘서트 때 들고 가시면 진짜 이쁠 것 같아요. 진짜 엄청 이쁘고 이게 재질이 다른 슬로건 조금 흐물흐물한 그런 느낌인데 이거는 딱 이게 만지시면 알 거예요. 엄청 탄탄한 재질이고 재질 자체가 엄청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예쁜 슬로건도 하나 들어가고, 그러면 이렇게 해서 2만원 4배의 놀램박 판매 마치도록 할게요. 모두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